9.28 오늘 참 감동스러운 69주년 공산주의로부터 우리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수복한 내년이면 이제 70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우리가 지금 현재 어디 서 있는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공산주의로부터의 수복은 끝나지 않았고 완전하지 않았고 우리는 아직도 그 공산주의를 이어받은 사람들과 싸우고 있다는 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문재인은 조국과 더불어 이런 교묘한 말을 합니다. 선출된 권력이 선출되지 않은 검찰의 무제한한 힘을 통제해야 된다. 사람들이 딱 속기 쉬운 말입니다. 그래, 선거로 뽑은 사람들이 선거로 뽑히지 않고 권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을 통제하는 것이 민주주의 맞잖아. 맞는 말 하네. 이렇게 해서 선동당하기 꼭 쉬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바로 이것이야말로 공산주의자들의 논리를 빼다박은 것이고 자유민주주의 정치 철학과는 완전히 상극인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냐? 자유민주주의 정치체제를 채택한 나라는 선출되지 않은 원리가 가장 상위에 있습니다. 대통령은 5년마다 뽑지만 70년간 우리 국가 정치체제를 규정하는 가장 상위의 원리는 헌법이죠. 헌법을 제가 선거로 뽑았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이 선거로 헌법을 뽑았습니까? 뽑지 않았죠? 그러나 영국과 미국, 독일 유수한 자유민주 국가들은 헌법을 토대로 통치하고 헌법을 가장 상위의 원리로 받아들이는 것을 으뜸가는 원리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의 다른 이름이 헌법을 세워서 민주주의를 한다는 입헌민주주의, 헌법에 따라서 정치를 해나가는 민주주의라는 헌정민주주의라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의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선출된 권력보다 선출되지 않은 헌법이 언제나 상위에 있는데 마치 선출된 권력이면 무소불위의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야말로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이해가 없는 것이고 무지하거나 아니면 철학 자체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공산주의적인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조국이 사회주의자라고 공언한 것과 마찬가지로 그런 자유민주주의에 배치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다시 그 부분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 권력 분립을 원칙으로 합니다. 소위 삼권 분립. 삼권 분립, 사법부, 입법부, 행정부. 그러면 입법부 국회와 행정부 대통령은 선거로 뽑지만 사법부를 선거로 뽑습니까? 그러면 선거로 뽑지 않는 사법부는 늘 행정부, 입법부, 국회 하층에 있는 것이 삼권 분립이겠습니까? 아니죠. 바로 선출되지 않은 사법부도 삼권의 한 축으로 선출된 권력과 상호 견제 균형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원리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들은 김명수 대법원장 이래 법원 알기를 우습게 알고 자기들 손 안에서 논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선출된 권력이면 선출되지 않은 모든 공직과 자리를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다고 착각하고 오도하는 것입니다. 검찰 또한 소속은 행정부지만 사법을 다루기 때문에 준사법기관으로 불립니다. 바로 이렇게 공무원의 중립성, 우리 선출되지 않은 모든 공무원들도 헌법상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립성, 독립성이 보장되는 모든 선출되지 않은 권력을 깔아뭉개고 바로 공산주의와 같은 일당 독재, 자기들 패거리의 뜻이면 마음대로 하는 그것을 국민의 뜻이라고 참칭하는 그런 체제를 어제 본격적으로 선언한 것입니다. 그들은 오늘도 촛불 총동원령을 내렸죠. 우리의 지금 싸움은 결코 녹록하지 않습니다. 저들은 이제 자신들의 전체주의적인, 공산주의적인, 비자유민주주의적인 본성을 다 드러내고 전면전을 선포하고 총동원령을 내린 상태. 우리 자유국민들이 결사항전의 의지로 나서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유를 빼앗기고 전체주의적인 사회로 치달아 가고 말 것입니다. 그럴 수 없죠.
세계 우방과 더불어 피로써 9.28 수복을 이룩하고 70년 번영을 쌓아온 우리 아시아의 빛나는 다이아몬드와 같은 자유 대한민국을 어찌 공산주의 전체주의자들의 손에 다시 빼앗기겠습니까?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국, 문재인 사회주의자 일당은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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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